안녕하세요. 경륜의 모든 이야기를 속도감 있게 전달드리는 SPEED NEWS 아나운서 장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SPEED NEWS 해설위원 배영훈입니다.
작년 스피드 뉴스에서 가족 관계인 경륜 선수들에 대해 다룬 적이 있었는데 팬분들 반응이 정말 좋았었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가족 관계의 경륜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때는 저희들끼리만 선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오늘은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초대 손님 누굴지 궁금하시죠? 그럼 얼른 오프닝 끝내고 모셔볼게요. SPEED NEWS 부자지간 경륜 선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짠!
짠!
<laughs> 오늘의 초대 손님은 바로 주광일 선수, 주정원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누추한 곳에 귀한 두 분을 모시게 되어서 너무너무 정말 정말 영광입니다. 먼저 두 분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사기 주광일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9기 주정원 선수입니다.
네, 주정원 선수 먼저 2월 2일 경주에서 결승선을 골인한 후에 낙차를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3개월이 지난 5월 2일에 다시 이제 경주에 참여를 시작을 하셨는데 요즘 컨디션은 괜찮으신가요?
네, 요즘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고요. 뭐 낙차한 데는 다 나왔고 이제 내일 모레 부산 시합 들어가는데 몸 잘 만들어서 최고의 성적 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주광일 선수님은 아드님이 낙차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네, 되게 마음이 무거웠고, 정원이 엄마하고 같이 그 경주를 조금 관람하고 있었는데, 큰 부상이 아니었기에 정말 한숨 좀 놓게 됐고,
네. 그래도 가슴을 쓸어내리실 만한 그런 거였죠.
그렇죠. 낙차하게 되면 일단
낙차를 경험해 본 선배로서 어떤 또 조언을 해주셨을까요?
제가 낙차하고 또 허리 부상으로 한 2년간 쉬었었거든요. 좀 안전한 경주를 하려면은 선행이나 젖히기 그런 거를 조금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렇게 되면 아마 낙차 없는 좋은 경기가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큰 부상이 아니셔서 정말 다행이고요. 다치지 않고 두 분 다 올해도 안전한 경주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두 분과 좀 더 깊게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먼저 레전드 우리 주광일 선수님이 세우신 기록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게요. 2000년에 경륜 최다 연승 신기록을 세우셨습니다. 2000년 7월 30일 14경주에서 21경주 연속 우승을 달성을 하셨는데 이 기록이요, 98년에 원창용 선수가 세운 20경주 연속 우승 기록을 무려 2년 만에 깬 것이어서 당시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다고 합니다.
저는 주광일 선수님 생각을 하면 당시 4대 천왕으로 유명했던 그 시절 한체대와 창원, 이 정말 치열했던 그 대결 구도가 생각이 납니다. 당시에 주광일 선수, 엄인영, 김보현, 원창용 이렇게 4명을 일컬어서 4대 천왕이라고 부를 정도로 경륜이 정말 인기가 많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언론에서 이 주광일 선수의 라이벌로 엄인영 선수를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 실제로도 엄인영 선수를 라이벌로 생각하셨나요?
그 엄인영 선수하고 라이벌이라는 그런 생각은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목표를 하고 있었던 팀이 한체대가 아니라 창원팀 그 라인 선수들을 되게 의식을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저희보다 그 한 수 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라이벌이라고 그쪽 선수들을 생각했어요.
네. 아,
아, 엄인영 선수보다는 창원 쪽에 조금 더 신경이 곤두서 있으셨군요.
네.
주광일 선수와 관련해서는 정말 레전드 경기들이 많은데 우리 주정원 선수가 꼽는 아버지의 베스트 경주는 어떤 게 있으셨나요?
제가 2015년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연말에 광주팀하고 대구팀하고 이제 팀 대결을 했는데 그때 아빠가 마지막 한 바퀴 남았을 때 꼴찌였는데 이제 4코너 통과할 때 6단 추입을 해가지고 1등 했던 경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우와, 상상만 해도 짜릿한데요. 6단 추입이요? 아버지의 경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주정원 선수 궁금한데요.
그때는 제가 운동에 대해 좀 힘들었을 텐데 아빠의 그 경기를 보고 나서 다시 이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뒤로 꾸준히 열심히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 사이클에 입문하게 된 계기도 아버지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이클에서 경륜으로 가야겠다, 진로를 확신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경륜 선수는 제가 생각했을 때 아빠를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륜에 일찍 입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같은 경륜 선수로서 벨로드롬을 달리는 아들을 보면서 우리 주광일 선수님은 좀 느낌이 좀 다르실 것 같아요. 그 같이 달리는 주정원 선수를 보면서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제가 맨 처음에는 되게 우려를 많이 했었고, 우리 아들 주정원 선수가 얼마만큼 잘 탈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많이 해봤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요즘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경기에 들어와서는 얘가 멘탈적으로 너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경주도 너무 좋고 기록도 좋고, 지금은 너무 흡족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반대로 주정원 선수님은 어떠세요? 예, 경륜 선수로서 존경하지만 아버지로서는 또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시는지 평소의 모습들도 궁금하거든요.
그냥 집에서는 친구 같은 아빠예요. 유튜브도 같이 보면서 뭐 이런 스피드 라이브도 많이 보고 또 취미가 또 관심사가 야구 쪽이어가지고 항상 그때만큼은 대동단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소 짓궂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경륜 선수로서 내가 아버지보다 또는 아들보다 이거 하나는 잘한다. 어떤 게 있을까요?
원래 좋은 선수는 노력하는 그 노력이 두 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주정원 이제 아들 주정원 선수가 앞으로 더 큰 선수가 되려면은 항상 근성이라는 그런 단어 속에서 누구보다도 더 아마 쉬지 말고 좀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선수가 되니까 근성을 가지고 열심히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그러면 근성은 내가 아직 아들보다 낫다. 그렇죠. 열정을 이기는 재능은 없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주정원 선수는 내가 그래도 아버지보다 이거 하나는 좀 낫다 하는 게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경기를 읽는 판단 능력은 아빠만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시합 들어갈 때 저는 이제 긴장보다는 좀 신인이니까 제가 잃을 거 없다는 마인드로 항상 임합니다. 1등을 해야겠다보다는 뭐 2, 3등을 해도 거기서 배워가는 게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걸 매도 먼저 맞듯이 매를 먼저 맞아봐야 그 다음에 더 그 단점을 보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 주광일 선수님 말씀대로 주정원 선수의 멘탈이 신인 선수답지 않은 멘탈을 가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이 부자지간 두 분을 모셔서 이야기를 들으니까 더 흥미롭고 또 두 분에게 더 관심이 가는데 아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호감이 쭉쭉쭉쭉쭉쭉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는 주광일 선수님께서 이 30년 가깝게 경륜 선수로 생활하고 계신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궁금합니다. 이게 가능한 원동력 어디서 오나요?
예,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책임감이 아닌가 싶네요.
네. 아무래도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주정원 선수는 이런 아버지에게 선수로서 배울 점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일단 시합을 4번밖에 안 뛰었지만 이 갔다 온 시합 자체가 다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30년 동안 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첫 번째로 대단한 것 같고, 아빠의 근성도 선수로 봤을 때는 되게 남들보다 더 승부욕이 강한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주광일 선수님 하면 승부욕, 그리고 항상 근면 성실함.
약간 헝그리 정신.
아, 헝그리 정신. <laughs> 네.
그러면 주광일 선수님께서는 우리 주정원 선수가 어떤 선수가 됐으면 좋으시겠어요?
아무튼 저는 주정원 선수가 최고의 선수가 되기보다는 아무튼 뭐 항상 열심히 해가지고 팬들에게 기억되는 선수, 그리고 오래 기억되는 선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죠. 최고의 자리는 잠깐이지만 팬들한테 오래 기억되는 건 평생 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또 팬분들께서는 이 선수분들의 진정성, 그런 열심히 타는 모습들을 또 다 느끼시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래서 아버지, 훌륭한 아버지가 계시니 또 사랑받는 주정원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경륜계의 굵직한 한 획을 그으신 주광일 선수님과 또 앞으로 경륜계에 많은 선을 그어나가며 이름을 새기실 또 주정원 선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두 분 보내드리기 전에 제가 사연 하나를 우리 주광일 선수님께 드릴게요. 읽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
관중석 한 곳에 우산 덮어쓰고 이 생각 저 생각, 경기가 끝나고 상황도 인지 못하고 멍해져 있는 내 앞으로 주광일 선수 포효하면서 지나가네요. 그리곤 제게 소리치네요. 가라고, 집에 가라고. 그때 주광일 선수는 참 멋있었어요. 주광일이 날 살렸나?
네. 선수님 사연 읽어보셨는데 어떠세요?
예. 아마 조금 저도 아마 눈물이 좀 날 것 같습니다.
자, 주광일 선수와 주정원 선수를 응원하는 많은 팬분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래 벨로드롬에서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스피드 뉴스에 출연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저는 정말 이런 아들하고 그런 좋은 추억을 쌓게 돼서 정말 너무 고맙고, 예, 이 프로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주정원 선수하고 열심히 하는 그런 부자간의 경륜 선수로서 팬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아드님인 주정원 선수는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저도 유튜브 항상 찾아서 보고 있는데요. 근데 그렇게 보던 프로에 제가 직접 참여하게 되어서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도 이제 아빠랑 같이 이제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선수들을 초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가족인 선수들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해보니까 더 재밌네요. 두 분의 모습을 스튜디오가 아닌 경기장에서 보는 것도 정말 의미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분이 벨로드롬에서 함께 뛰시는 그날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SPEED NEWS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마지막으로 주광일 선수님, 우리 시청자분들 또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날까지 아무튼 최선을 다해가지고 고객 여러분들께, 팬 여러분들께 좋은 선수로 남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아직 신인이어가지고 또 게임 수도 많이 못 해봤고 아빠의 아성에 비하면 한참 못 미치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나중에 또 큰 선수가 될 수 있으니까 항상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면서요. 오늘 스피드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